북부여의 해모수와 동부여의 금와. 봄날이었어요. 서쪽에서 불어오던 누런 바람은 밤새 내린 비로 깔끔하게 가셨어요. 한껏 물을 빨아올린 나무는 초록잎을 반짝이고 강줄기를 따라 펼쳐진 들판은 살쪄 오르기 시작했어요. 하늘에서는 뭉게뭉게 구름이 피어올랐어요. 구름은 흩어졌다 합해지며 오색으로 물들었어요. 하늘에 꽃이 핀 것 같구먼. 그러게, 이게 무슨 조화래? 사람들은 삼삼오오 모여 하늘을 올려다보았어요. 어디선가 음악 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았어요. 초록잎에서 아침 이슬이 떨어지는 듯한 맑은 비파의 울음이었어요. 그때 누군가 소리쳤어요. 오, 저기 구름 사이를 봐요. 순간 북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어요. 둥둥둥. 북소리는 바람을 타고 퍼져나가서 쿵쿵쿵 사람들의 가슴을 두드리기 시작했어요. 그때 저 먼 하늘 끝에서 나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소리는 점점 가까워졌어요. 나팔이 바로 옆에서 울린다 싶을 때 구름이 사라졌어요. 구름 사이로 빛이 쏟아져 내렸어요. 마치 하늘 문이 열린 것만 같았어요. 그 빛에 모두가 눈을 감은 순간 빛은 다섯 줄기로 나누어 꿈틀대기 시작했어요. 용이다! 용이야! 사람들의 눈이 커지고 입이 벌어졌어요. 더 이상 아무 말도 잇지 못했어요. 다섯 줄기의 빛은 빛이 아니었어요. 살아서 꿈틀대는 거대한 용이었어요. 다섯 마리의 용은 수레를 끌고 있었어요. 마치 하나인 것처럼 수레를 끌고 하늘을 누볐어요. 그런데 수레 위에 누군가가 있었어요. 천제, 하느님의 임금이었어요. 천제는 조용히 아래를 내려다보았어요.
하늘에 임금님께서 내려오신다. 하느님이시여, 천재님이시여. 사람들은 저도 모르게 무릎을 꿇었어요. 저도 모르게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저도 모르게 거듭거듭 절을 했어요. 천재는 천천히 수레에서 내렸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나 천재 해모수는 너희들의 왕이 되기 위해 이곳으로 내려왔노라. 사람들은 서로를 둘러보았어요. 천재께서 우리의 왕이 되신다니. 사람들은 해모수를 왕으로 받아들였어요. 해모수는 곧 흘승골승을 도부로 삼고 나라 이름을 부여라고 했답니다. 얼마 뒤 해모수는 아들을 낳았어요. 해모수는 아들 이름을 부루라고 짓고 해를 성으로 삼았어요. 이리하여 부여의 왕들은 해씨성을 갖게 되었어요. 해부루는 무럭무럭 자랐어요. 그리고 해모수에게 나라를 물려받았어요. 부여의 두 번째 왕이 된 거예요. 해부루가 왕위에 오른 뒤 오랜 세월이 흘렀어요. 어느 날 밤 한 신하가 해부루를 찾아왔어요. 대왕마마, 신 아람불 뵙기를 청하옵니다. 해부루는 고개를 가웃했어요. 이 늦은 밤에 아람불이 웬일일까? 해부루는 아람불을 맞아들였어요. 아람불은 부여의 높은 대신으로 해부루가 믿는 사람이었거든요. 무슨 일이요? 아람불은 크게 숨을 내쉬며 입을 열었어요. 신 아람불 감히 아뢰옵니다. 지난밤 꿈에 천재께서 나타나시어 장차 네 자손이 이곳에 나라를 세울 것이니 너는 동쪽으로 나라를 옮기거라 하고 말씀하셨나이다. 천재라면 아버지인 해모수였어요. 아버님께서 그리 말씀하셨다고? 해부루는 생각에 잠겼어요. 아버지이자 천재의 말을 허투루 들을 수는 없으니까요.
결국 해부루는 동쪽으로 나라를 옮기기로 했어요. 천제께서는 동쪽 바다가 가서 보니 새 도읍으로 맞았다고 하셨습니다. 해부루는 아람불과 함께 가서본을 둘러보았어요. 가서본 땅은 참으로 기름져 보였지요. 과연 백성들과 살아가기에 좋은 땅이로구려. 해부루는 곧 백성들을 이끌고 나라를 옮겼어요. 이때부터 이 나라를 동부여라고 불렀답니다. 세월은 흐르고 흘렀습니다. 해부루가 이끄는 동부여는 나날이 살기 좋아졌지요. 그러나 해부루에게는 근심이 하나 있었어요. 왕이 되어 아직 자식을 두지 못했으니 해부루는 수염만 쓸어 내렸어요. 내가 죽으면 이 나라를 누가 이끌어 간단 말인가. 해부루는 자식을 얻고 싶었어요. 건강하고 똑똑한 아들을 얻어 동부여를 물려주고 싶었던 거예요. 해부루는 산천을 돌아다니며 제사를 올렸어요. 자신의 뒤를 이을 왕자를 달라고 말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고연이라는 연못을 지날 때였어요. 히히히 말이 길게 울며 걸음을 멈추었어요. 이리야, 어서 가자. 해부루는 말 고삐를 거머쥐었어요. 그런데 말이 꼼짝하지 않았어요. 발로 말의 옆구리를 차봤지만 말은 길게 울기만 할 뿐이었어요. 괴로운 일이로구나. 해부루는 말에서 내려섰어요. 그런데 말 눈에 눈물이 가득 고여 있었거든요. 말은 고년 옆에 커다란 바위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말의 뺨으로 방울방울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참으로 괴이한 일이로구나. 해부루는 군사들에게 명했어요. 여봐라, 저 바위를 어서 치워보거라.
아니, 이것은! 해부루는 자기 눈을 의심했어요. 개구리 한 마리가 금빛을 품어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 그것은 개구리가 아니었어요. 개구리를 닮은 아이였어요. 해부루는 아이를 번쩍 안아 올렸어요. 하하하하, 아이요 아이! 하늘이 내게 아들을 내려주신 게요. 해부루가 활짝 웃으며 말하자 신하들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렇습니다. 하늘이 대왕마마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이옵니다. 우리 동부여의 왕자를 주신 것이옵니다. 해부루는 곧 아이에게 금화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그 말은 금빛 개구리라는 뜻이에요. 해부루의 소망대로 금화는 동부여의 태자가 되었고 해부루가 죽은 뒤 왕위를 올랐어요. 그리고 금화는 아들을 7명이나 두었답니다. 하늘의 임금 해모수가 세운 부여는 아들인 해부루에게 이어져 동부여가 되었어요. 그리고 동부여는 금화라는 새 임금을 맞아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기 시작했어요.